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333 임홍삼 유튜브 채널 방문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레전드 세트 리뷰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레전드 캐릭터 세트는 세트 효과랑 기능은 따로 없고요. 옛날에 서든어택에서 그 장성 진급 이벤트로 뿌렸던 레전드 영구제 캐릭터죠. 현재 그 물량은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고요. 제가 리뷰를 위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보시면 이제 아무런 기능이 없고요. 이건 외형으로 쓰는 캐릭터이고, 여기다가 플리마켓 레전드라고 치시면 현재 이제 만 SP에 이제 거래가 되고 있죠. 거래 동향 보시면 그렇게까지 비싼 가격은 아니에요. 물량이 많지 않으니까. 이 캐릭터를 활용하는 방법은 이제 그 보시면 이제 컬렉션 북 보시면 이달의 캐릭터라고 있거든요. 이달의 캐릭터가 출시됐을 때 이달의 캐릭터를 7일 이상 활성화를 시키면 컬렉션 게이지 보상으로 인해서 이렇게 피가 떠요. 이렇게 10% 이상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이제 퍼니 캐릭터랑 연예인 캐릭터가 있잖아요. 근데 연예인 캐릭터가 출시됐을 때 7일을 모으면 이제 한 달을 쓸 수 있는 거죠. 퍼니는 이제 간격이 2주라. 그럼 바로 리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최단 시간 내 목표 지점을 점거, 방해하는 적을 모두 섬멸하라.
피 뜨지 않고 아무런 기능이 없어요. 완전 옛날 캐릭터죠. 레전드 캐릭터 블루 외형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와, 그래도 이게 완전 어둡네요. 딱 봤을 때. 그쵸? 저는 레드만 임팩트 있는 줄 알았는데 블루도 봤을 때 간지가 난다. 와, 저도 처음 써봐가지고 리뷰를 찾아봐도 찾을 수가 없어서 결국은 이제 제가 리뷰하게 되었습니다. 리뷰한 사람이 없더라고요. 보시면 여기 무전기랑 이제 별 모양이 있죠. 색상은 굉장히 다크하고 간지가 나는 콧구멍 보이네요. 그래도
알겠다.
네, 그 다음 점프 사운드 들어볼게요. 점프 사운드. 그 다음 낙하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낙하 사운드. 그 다음 투척 사운드 들어볼게요. 투척 사운드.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그 다음 레드손 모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손 모양. 자, M4를 들었을 때 보시면 이제 어두운 피부 바탕에 이제 갈색 장갑, 이런 느낌. 네. 인체, AK, 파마스, 크리스, 남삼. 피부톤 좋고, 예. 괜찮죠? 그 다음 킬 사운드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킬 사운드는 이제 8kill이랑 1kill, 8kill 먼저.
First kill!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Fantastic! 가센딩!
네, 그 다음 1kill. 네, 그 다음 이제 뭐 감정편은 따로 없고요. 줌 인 사운드 한번 들어볼게요. 줌 인 사운드. 자, 조용하죠? 이렇게 숨을 내쉬는 거. 네, 그럼 이제 반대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
침투한 모든 적을 제압하라.
자, 레전드 캐릭터 장성 이벤트로 줬던 레드 외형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짠. 근데 인게임에서 마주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레전드 캐릭터. 저는 개인적으로 레드도 쌈박하죠? 네, 그 다음 이제 블루스 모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스 모양. 자, M4를 들었을 때 이런 느낌. 윈체, AK, 파마스, 크리스, 나구사, 이런 느낌. 네, 그 다음 이제 바로 라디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
신속히 이동하라. 엄호를 부탁한다. 후퇴하라. 지원 사격을 부탁한다. 대기하라. 날 따라와라. A지역, B지역. 적을 발견했다. 적에게 공격받고 있다. 적을 제거했다. 이곳은 안전하다. 알겠다. 좋아, 돌진하자. 거절한다. 좋았어. 목표 지점에 도착했다. 목표 지점을 보호하라.
네, V키 특수 라디오도 당연히 없고요. 네.
Go, go! Fall back! I need backup! Covering fire! Hold position! Follow me! A site! B site! Enemy spotted. Taking fire! Help! Enemy down. Area clear. Roger that. Okay, let's move out! Negative. Nice shot. Bomb site entry. Guard the bomb site.
네, 이 정도.
이상으로 레전드 캐릭터 세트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3333 뿅.